안녕하세요. 제2의 전성기를 꿈꾸는 멋진 여러분. 오늘은 말 한마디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여러분의 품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대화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게 뭘까요? 바로 대화입니다. 젊었을 땐 그저 내 할 말만 하기 바빴다면 이제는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공감하며 때로는 지혜를 나누는 대화가 필요하죠. 그런데 가끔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왜 나는 말을 잘 못할까? 대화가 끊기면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쉽고 재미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경청의 마법입니다. 우리는 보통 대화할 때 다음엔 무슨 말을 할까 고민하느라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진정한 대화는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고 고개를 끄덕이며 아하, 그러셨군요. 정말요? 같은 추임새를 넣어보세요. 상대방은 아, 이 사람이 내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구나 하고 느끼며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될 거예요. 두 번째 비법은 따뜻한 공감의 언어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자녀가 엄마, 오늘 회사에서 너무 힘들었어 라고 말했을 때 세상에 쉬운 일 없어, 다 그렇게 사는 거야 보다는 아이고, 정말 힘들었겠구나. 엄마도 젊었을 때 그런 적 있었지. 토닥토닥 어떠세요? 훨씬 더 따뜻하고 공감이 가죠? 진심을 담은 공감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건 꼭 기억하세요. 긍정적인 질문 던지기입니다. 대화가 끊겼을 때 날씨 이야기만 반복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관심사를 찾아 긍정적인 질문을 던져보세요. 요즘 무슨 재미있는 취미 활동하세요? 최근에 가장 즐거웠던 일은 뭐였나요? 이런 질문들은 상대방에게 스스로를 표현할 기회를 주고 대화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실제로 이영자님은 대화법을 배우고 나서 그동안 서먹했던 손주들과 부쩍 친해지셨다고 해요. 손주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적극적으로 공감해주니 손주들이 할머니랑 이야기하는 게 제일 재미있어요 라고 말한대요. 또 박성호님은 새로운 취미 동호회에 나가서도 자신감 있게 대화하며 금세 인기인이 되셨다고 합니다. 보세요. 대화의 힘은 정말 대단하죠? 여러분, 말은 그 사람의 품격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이제 주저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경청의 마법, 따뜻한 공감의 언어, 긍정적인 질문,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대화는 분명 달라질 겁니다. 대화의 힘으로 여러분의 제2의 전성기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 보세요. 자신감을 가지고 세상과 소통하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도전을 항상 응원합니다.